해갖고 우리만 보존하는 거겠지? <laughs> 아, 먹어봅니다.
먹자 먹자.
쌤은 콜라로 <laughs> 짠.
아, 뭘 그래요?
자, 축하하고 건강합시다.
면허 딴 거 축하해.
자, 감사합니다.
면허 합격 축하.
큰일한 거 같아요.
<laughs> 큰일 했죠? 일좀 어려워. 큰일 했어. 응. 매콤한 거야?
시원해 죽이네요.
얘는 뭐야? 간장이야?
예. 좀 근데 조금 요거는 좀 달아요.
얘,
여기 거는.
여기 이건 뭐야?
이 아닌데 볼 같은데 무슨 치즈 볼 같은 건데.
감자. 어. 어머, 맛있다, 얘, 생면.
그죠? 나 이거 생맥 얼마 만에 먹는 거야?
나 이러다 술 배우는 거 아니야? <laughs>
아니 생맥 얼마 만에 먹는 거야? 너무 맛있는데.
이걸 갖고 왔다? 생각 안 갖고 와.
맛있어.
응.
그래도 맛있어.
내가 옛날에 20대 때 내 맥주 원샷 한 적 한 번 했지.
응.
그때 깜짝 놀랐어. 우리 장군님 빡실른다. 건립장군님. 그래가지고 아니 생전 나보고 술 먹으라 하는데 부뚜리무가 술 한잔 해볼래요? 이러는 거야. 장군을 봤나 봐. 그날 같이 나온 거야. 그래갖고 이모 그래요. 한잔 해볼까요? 이랬어. 맥주 글라스 있잖아. 조그만 거. 그래갖고 시장 아줌마가 아 지긴다. 와 그러노니 이러니까 아니야.
응.
오늘은 장군님이 함께 계셔. <laughs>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입에 딱 댔는데 그대로 원샷했어. 아 그때 같으면 술 배우겠더라. 근데 너무 시원한 거야. 그러면 응,
맛있지. 엄마 그때 동해 와서도 원샷 했어.
응, 그치?
맥주.
응, 응, 응,
응. 바닷가에서 추한 거기서.
음, 응.
내가 몰라 이제 내가 한 모금 할게 다 마시더라고. <laughs> 그때 신나가지고.
어, 그치, 그치. 한 모금만 마실랬는데 그게 아니었는데, 어, 놀랬어.
음. 그때 진짜 맛있게 먹었어.
응, 맛있었어.
보니까 없어. 어?
응.
<laughs>
<laughs> 아, 응, 응.
까만 봉지에 그냥 넣어놨던데.
아, 그대로?
그러면 쉬든지.
음.
그 아줌마 좀 이렇게 관리를 좀 해주지.
이거는 계속 올 줄 알고 나왔어. 근데 며칠이 지나더라.
응, 안 왔다고.
원래 구박했어, 우리 나보고.
뭐라 하시더라.
응. 아니, 금방 온다는 사람이 안 와요. 근데 바빠서 까먹었어. 2, 3일을 까먹어버렸어.
치즈.
누구냐 너? 누구냐 너? 누구냐 너? 누구냐 너?